네, 북한새로읽기 시간입니다. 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까지 제시합니다. 자, 오늘은 국민통일방송 김민수 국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오박 육일간의 러시아 방문 일정을 마치고 귀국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러시아가 식량 원조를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북한이 이를 거부를 했다는 소식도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북한과 러시아 정상회담에 배석을 했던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어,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밝힌 내용인데요.
네. 예.
북한의 어, 러시아는 식량 원조를 할 준비가 됐다고 전달했지만 어, 북한 측이 원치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음. 네. 음.
어, 이 말은 이 마체고라 대사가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어, 러시아 언론과의 그 인터뷰에 응해가지고 이같이 밝힌 내용인데요.
네. 어. 네.
구체적인 그 발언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천이십 년에 어, 러시아는 오만 톤의 밀을 어, 인도적 지원 차원에서 북한에 무상 제공했고 이를 다시 한번 수행할 준비가 돼 있다.
음. 예.
이런 말을 했더니 어, 그러나 북한 동지들은 고맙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당신들에게 의지하겠지만 지금은 괜찮다.
음. 네. 어.
이렇게 솔직히 말해줬다. 뭐 이런 대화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체고라 대사는 북한이 올해 상당히 어, 괜찮은 수준의 수확량을 달성했다고 설명하기도 했는데 이 근거는 뭐 정확히 밝히지는 않아서 좀 어떤 근거로 이야기했는지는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직접 이 정상회담 때 인도주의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는데 북한은 식량 원조는 필요 없다는 입장을 밝힌 거 맞습니까, 그러면?
네, 그렇게 좀 해석이 되는데요.
예.
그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삼 일에 어, 북러 간 정상회담을 했었잖아요.
네. 예.
이때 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어, 정상회담 하기 직전 모두 발언에서 우리는 분명히 경제협력 문제와 인도주의 성격의 문제, 지역의 상황에 대해 논의할 필요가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예. 음.
어, 그러면서 어, 특히 우리는 국가에, 그러니까 북한에 인도적 지원을 제공한다.
네. 어. 예.
어, 이런 말도 했는데 이제 이 발언에 대해서 이제 외부 언론들은 어, 북한의 식량난이 이제 심하다는 보도가 여러 차례 나왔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세계 밀수출국 일 위가 러시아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 북한에 대해서 러시아가 식량 지원 등에 나서겠다 이런 뜻으로 풀이를 했지만 북한은 식량 지원은 아직 필요 없다.
네. 음.
뭐 이렇게 지금 거절을 한 거죠.
네. 자, 식량난이 분명 있는 걸로 보도가 되기도 했는데 일단 러시아의 인도주의 지원 의사를 어, 듣고 거절을 사실상 한 겁니다.
네. 거절을 했죠. 네. 정중하게 거절을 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런데요.
네.
또 막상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관심을 보인 분야는 따로 있다던데 그게 수력발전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마체고라 대사가 밝힌 내용인데요. 그 김 위원장이 이번 러시아 방문에서 수력 발전 협력 문제를 언급했다고 소개를 했는데 기차에서 이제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네. 음. 네. 아.
어, 기차에서 대화를 나누고 논의를 했는데 어, 김정은 동지가 내게 가까이 오라고 요청한 뒤에 어, 수력 발전 분야 협력과 관련한 문제들이 있다.
예. 음. 네.
어, 이런 말을 하면서 몇 가지 구체적인 질문을 했고 평양으로 돌아가면 도움을 줄 것을 요청했다.
음. 네. 음.
뭐 이런 발언 내용을 전했습니다. 어, 북한은 이 러시아 측의 식량 원조는 거절을 했지만 이 연해주를 비롯한 극동 지역에서 어, 농업 특구를 공동으로 운영하는 방안을 어, 논의하는 등 이 농업 협력 문제는 협의를 한 걸로 알려지고 있고요.
네. 음. 아. 네.
그리고 러시아 관련들에 따르면 이번에 이제 북러 간의 뭐 군사 협력뿐만 아니라 폭넓은 협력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 뭐 나진 핫산 프로젝트를 다시 재개한다거나 또 정기 항공 노선을 재취항한다거나 또 신두만강대교 건설 협상을 재개하고 어, 교육과 문화교류 뭐 이런 방안들을 폭넓게 논의를 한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자, 수력 발전에 오히려 관심을 보였다.
네.
이렇게 좀 전해주셨는데요. 그런데 사실상 올해 북한의 식량 상황이요. 지금 가을 거지가 좀 끝나봐야 파악이 될 수 있, 있, 있다는 것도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올 초까지 북한 주민들의 식량 부족 문제는 계속 지적됐던 문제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마체고라 대사는 북한이 올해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수확량을 달성했다고 밝혔는데 지금 올해 수확이라고 하는 게 이제 유월부터 일단 수확을 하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벼는 이제 가을거지 이제 들어가는데 이거 끝나야 좀 정확한 집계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예. 음. 네. 음. 네.
그래서 마체고라 대사가 어떤 출처를 가지고 어떤 자료에 근거해서 어, 괜찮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이제 문제는 이 가을 거지 전까지의 식량 부족 문제입니다.
네.
어, 북한은 뭐 잘 알려졌다시피 그 이천이십 년 초에 코로나십구 상황이 벌어지자 국경을 봉쇄했잖아요.
그랬었죠.
그러면서 이제 무역도 사실 거의 차단되다시피 했는데, 어, 이 과정에 어, 곡물이나, 어, 비료 이런 수급의 차질을 빚으면서, 어, 만성적인 식량난이 더욱 악화된 걸로 외부에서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어, 실제로 어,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지난 칠월에 북한을 또다시 외부 식량 지원이 필요한 마흔다섯 개 국가에 포함을 시켰거든요.
예.
어, 이때 그 발표한 보고서 내용을 보면 북한 내 대다수 인구가 적은 수준의 식량 섭취로 고통받고 있다.
음. 네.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
음.
어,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또한 이천이십이 년 농업 생산량이 어, 평균 이하를 기록하면서 어, 더 악화된 경제적 제약을 고려하면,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악화된 북한 내 경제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 북한 내 식량 상황은 여전히 취약할 것으로 예상된다.
예. 음. 네. 음.
이렇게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관측을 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북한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추정을 할 수밖에 없지만 어, 유엔 측에서는 이렇게 북한의 식량 사정을 파악을 하고 어, 있습니다.
네. 자, 일단 그리고요. 여러 그 각국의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북한의 식량 상황이 좋지 않다. 이런 내용은 계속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인공위성을 통해서든 또 사람 소식통을 통해서든 북한 그 식량 상황을 계속 한국 정부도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한국 정부가 추산한 북한의 지난해 식량 생산량이 사백오십일만 톤입니다.
음. 네.
근데 이 식량 양은 이천이십일 년보다 약 삼 점 팔 퍼센트 준 겁니다.
음. 네. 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작년 식량 작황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예. 음.
그리고 미국 농무부에서도 지난해 어, 북한의 식량 부족분을 연평균 보통 북한이 팔십만 톤 정도 부족하다고 하는데 이것보다 훨씬 웃도는 백이십일만 톤 정도가 부족하다고 추정을 했습니다.
음. 네. 어. 부족분이 세 자릿수까지 늘어난 거네요.
예, 더 심각하다고 본 거죠.
예.
그리고 북한 내에서도 이 식량 상황이 어렵다는 여러 가지 좀 움직임들을 저희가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예.
지난 이월에 어, 두 달 만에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가 다시 열렸습니다.
음. 예.
좀 이례적인 일이었는데 농사 대책을 단일 안건으로 논의를 했습니다.
음. 딱 하나만 논의를 한 건데 그게 농사 문제였습니까?
그렇죠. 농업 문제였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올해 그 인민경제발전 열두 개 중요 고지 북한이 제시했는데 첫 번째 공지, 고지가 농업입니다.
네.
알곡 생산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을 거지를 이제 그 북한 매체에서 독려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알곡 생산 문제는 단순한 경제 실무적 문제가 아니다.
음. 네.
당의 권위 보위, 공화국의 존엄 사수와 직결된 심각한 정치적 문제다.
음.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아.
그러니까 북한의 식량 사정이 이럴 정도로 어렵다는 방증이다.
네. 음.
이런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식량 부족이 이 북한 정권의 존재 이유다. 이런 걸 또 스스로도 네, 자인하고 있는 셈인데요.
그렇죠. 네.
그렇게 분석이 나오고 있고 또 사실 내부에서요. 소식통에 따르면 주민들 식량 사정이 좋지 않다. 이런 얘기가 계속 들린다고요.
이건 북한 주민들의 목소리죠.
예.
근데 올해 초부터 어, 북한 내 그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굶어 죽는 사람이 생기고 있고, 어, 빚이 너무 많아서 어, 집을 팔고 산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고 하고, 어, 식량이 떨어진 어, 이른바 전량 세대가 늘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예. 예. 네. 음. 네. 음.
그리고 최근에도 이런 소식이 지금 들리고 있는데요.
네.
이달 초에 데일리 엔케이 함경북도 소식통이 전해온 소식인데 지금 가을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뭐 소학교, 초고급 중학교들에서 운동회도 하고, 어, 북한에서는 이제 소풍을 원적이라고 하는데 이달 초에 이제 간 곳이 있나 봅니다.
음. 네. 어.
그런데 학생들을 못 보낸 집들이 있었대요.
일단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들이 많이 생겼는데 보통 소풍이나 운동회 할 때 선생님들한테 돈이나 선물을 챙겨주는 게 이제 북한에서는 관행이 됐습니다.
예. 음.
이게 부담스러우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그 끼니 채우기도 어려운데 이런 돈을 마련하는 게 부담스러워서 어, 애들을 어, 소풍이나 운동에 못 보낸 부모들이 좀 있고요.
음. 네. 네. 음.
청진시에서도 어, 최근 생활난 때문에 어, 식량 마련이 어려운 전량 세대가 늘고 있다, 이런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지금 걱정되는 건 사실 식량 가격이 많이 올라 있다는 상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지금 최근 어, 북한 시장 쌀 가격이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음.
그 일부 지역에서는 최근 오 년간 구월 초에 그 파악된 북한 그 식량 가격 중에서도 가장 높은 가격대를 기록한 지역도 있었습니다.
예. 어.
어, 데일리 엔케이가 정기적으로 이제 북한의 시장 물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지난 삼 일에 이제 조사를 한 내용인데요.
네. 음.
그 평양의 한 시장에서 쌀 한 킬로가 육천백 원에 거래가 됐는데 어, 지난달 이십 일 같은 시장에서 조사했던 것과 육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음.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정도면.
네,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양강도 혜산에서도 지난 삼 일 쌀 한 킬로 가격이 육천 원을 넘었고요.
음.
그러니까 평양과 혜산 모두 시장 쌀 가격이 한 킬로에 육천 원을 넘어섰는데 이건 코로나십구 국경 봉쇄 기간 그 시장 물가 가장 비쌌던 지난해 어, 칠, 팔월 이후 처음입니다.
예.
그리고 그 평안북도 신의주 시장 쌀값도 육천 원을 넘었는데요. 역시 지난 삼 일 기준인데요.
음.
이때 쌀 가격이 최근 오 년간 구월 초 이 평안북도 신의주 어, 특정 그 시장 쌀 가격과 비교할 때 가장 높은 가격대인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
네. 사실 가격은 거짓말을 하질 않죠. 네.
추수를 앞두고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 이게 정상은 아닌 상황인데 여기에 더 걱정되는 건 강냉이들도 북한 주민들의 주식이지 않습니까?
네.
이 강냉이 가격도 많이 올랐다는 점이죠.
그렇죠. 강냉이 가격이 많이 오르면 부담이 꽤 되는데요.
예.
어, 이제 팔월 이십일과 구월 삼일 비교해서 좀 말씀드리면 지난달 삼 일에 그 평안북도 신의주 한 시장에서 강냉이 한 킬로가 어, 삼천 원 약간 안 되는 이천구백칠십 원에 거래가 됐는데 지난달 이십 일보다 약 십일 퍼센트 오른 겁니다.
네. 음. 네. 와.
그리고 다른 지역도 좀 비슷하게 많이 올랐습니다.
음.
양강도 혜산은 지난 삼 일 강냉이 한 킬로 가격이 삼천 원, 어, 지난달 이십 일 가격보다 약 십 퍼센트 오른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한 달 만에요.
그렇죠.
예.
근데 현재 이제 그 옥수수는 좀 수확 빨리 하니까 마무리되고 있는데 시장에서 이 강냉이 가격이 오히려 상승한 건 이례적인 상황으로 평가가 돼서 좀 그 내막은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북한이 자료를 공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말씀하셨듯 정확한 실태 파악은 어렵지만 지금 여러 정황을 봤을 때 식량이 부족한 취약계층이 분명 있습니다. 굶어 죽는 사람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아까 앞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어, 상황이 어려워지면 의지하겠지만 지금은 괜찮다라면서 이 러시아의 인도적 지원을 거절을 한 건데 그렇다면 국장님 보시기에 거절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네. 일단 유월부터 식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보릿고개가 현재는 아닌 거죠. 그리고 이제 가을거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식량 원조를 거절했을 수 있고, 또 올해 이제 북한 당국이 쌀을 수입한 게 어, 지난해보다 크게 확대했고 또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서도 한 다섯 배 정도 늘었다고 해요.
네. 아, 예. 음. 네. 음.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 그러니까 일월부터 오월까지 어, 북한이 중국에서 쌀 수입한 게 십만 톤이 약간 넘습니다.
네. 음. 예.
십만 이천 톤을 수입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한 팔십만에서 백이십만 톤 부족하다고 하면 거기에는 못 미치는 양이지만 어느 정도 수입을 한 거죠.
음. 네.
그리고 정치적인 명분도 고려했을 것 같습니다. 북한이 올해 그리고 지난해 뭐 지지난해 거듭 강조하는 건 경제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외부 지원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네. 음.
이런 뜻을 거듭 밝혔습니다.
아. 예.
그리고 현재 자력갱생을 주요 노선으로 제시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우방국이라도 식량 원조를 대놓고 받, 대놓고 받게 되면 일종의 자신들의 정책 기조를 흔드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식량 원조를 거절하고 대신 농업 협력 방안을 논의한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 취약계층이 있고 또 식량을 국가에서 다 이분들을 지원할 수도 없고 또 코로나십구 삼 년여 기간 동안 북한 주민들 그 경제적 체력, 경제 그 상황이 안 좋잖아요.
음. 예.
그래서 양곡 판매소에서 아무리 시장 가격보다 곡물을 이십, 삼십 퍼센트 싸게 팔더라도 돈이 있어야 사 먹을 수 있는데 취약계층한테는 필요한 식량이었겠죠. 갖고 왔으면. 그리고 어, 아무래도 곡물 가격 안정에도 만약에 원조를 받을 수 있으면 조금 어느 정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 거절을 한 거죠.
그쵸. 네. 음. 네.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이 좀 듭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문제보다도 정치적인 문제, 북한 정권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거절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게 봐도 되겠죠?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이 됩니다.
네, 지도자의 자존심은요, 국민들의 생활 수준에서 나옵니다. 북한 정부가 이걸 꼭 명심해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러시아가 북한의 식량 원조를 제안했지만 북한 당국이 거부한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김민수 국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